안녕하세요. 하리하리입니다. 네, 오늘은 20일 날 마감하는 NS홈쇼핑 직무별로 조금 공부를 해야 되는데, 그래서 직무를 통틀어서 모든 지원자들이 보면 좋을 문항이 무엇일까 좀 고민을 하다가 어려워하면서 역시 2번이겠죠. 회사 선택 기준 현대미포조선부터 동일하게 가고 있습니다. 이 문항을 또 한번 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3번 문항 직무 관련 지원동기 입사법 이것도 어려운데 그거는 너무 약간 직무별로 조금 쪼개질 공산이 커서 2번을 좀 더 건드리고, 직무별로 관련된 거는 아주 서두에 잠깐 말씀드려보면, 자, 여러분 한번 봐봐요. 자, NS홈쇼핑 잠깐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NS홈쇼핑 가보면 직무에 뭐라고 나와 있냐. 이게 두 개가 좀 달라요. MD라도 카테고리도 다르고, 이미용 생활문화 카테고리, 그리고 생활문화 리빙 카테고리, 그쵸? 그리고 2번의 나와 1번의 나가 다르죠. 1번의 나는 협력사 발굴 육성 관리고, 여기 협력사 개발 관리 및 운영. 1번에는 상품기획 소싱 및 운영, 이 2번에 가는 카탈로그 상품기획 및 개발 운영. 그러니까 즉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 여러분들 모집 분야에 있는 업무 내용을 단어 하나하나를 꼼꼼히 보셔야 돼요. 이 단어 표현에 따라서 job description이 너무 천차만별 달라지기 때문에 우리가 이 지점을 생각하면서 건드려 주실 필요가 있어요. 3, 4, 5, 6번도 마찬가지예요. 이 각 직무가 하는 일이 정확히 무엇인지 인지하고 들어가는 게 여러분들의 좋은 자소서를 쓰는 데 있어서 중요한 밑거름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에 기반해서 한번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말씀드린 대로 2번만 일단 진행을 할 거예요. 제가 좀 미리 써놨죠. 강점을 극대화시키고 이를 기반 사업 다각화 진행한다. 왜냐하면 제가 이걸 봤어요. 강점인 식품사업 중점, 종합식품회사 발돋움. 이걸 보고 제가 영감을 받아서 쓰는 겁니다. 강점을 극대화시켜서 시킨 뒤 이를 기반으로 사업 다각화에 도전해 강점을 극대화시켜 다양한 솔루션을 내놓을 수 있는 회사에서 일하고 싶다는, 다양한 발전 가능성을 제시할 수 있는 회사에서, 아이씨, 일하고 싶습니다. 저 역시 그간의 대학 생활을 돌이켜봤을 때 제가 가진 강점을, 제 강점인 도전 정신을 바탕으로 다양한 분야의 프로젝트에 거침없이 발을 들여왔기 저는 맞고 이와 NS홈쇼핑 역시 맞습니다. 그 시작은 제 도전 DNA의 밑거름이 된 것은 네 번의 수능 경험이었습니다. 세 번의 연이은 실패에도 굴하지 않고 도전을 멈추지 않은 결과, 도전을 이어온 결과 목표를 달성했습니다. 이때의 자신감을 바탕으로 프로젝트 동아리를 만들었습니다. 그때도 설립 초기 주위의 회의적인 시선에도 아랑곳하지 않고 동아리의 프로젝트를 추진했습니다. 가장 먼저 성공한 사회적 기업으로까지 발전하며 성공적 결과를 얻은 역전의 신 프로젝트 역시 제 사수 경험이 밑바탕에 깔려 있었기에 만들어질 수 있었습니다. 오케이. 어, 이런, 물론 도전을 하다 보면, 물론 이런 저에게도 항상 새로운 도전은 약간의 심리적 부담감을 갖게 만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실패의 두려움을 떨쳐내고 많은 다양한 도전을 해왔기에 지금의 제 역량을 갖추게 되었습니다. 역량을 지금의 제가 되었습니다. 이제 그 경험을 NS홈쇼핑에서 다시 한번 재현하고자 합니다. 특히 NS홈쇼핑이 여러 업계 중에서도 강점 극대화에 특화된 회사라는 점이 저를 사로잡았습니다. 홈쇼핑 업계가 전반적으로 침체 일로를 겪고 있습니다. 다들 각자의 다들 돌파구를 모색하고 있는데 그 중에서 NS홈쇼핑이 보여주는 싱이 제시하는 미래는 좀 더 가장 인상 깊었습니다. 자신들의 장점인 식품 소싱 능력을 바탕으로 식품 종합회사로 변모하겠다는 뜻을 밝힌 NS홈쇼핑을 보면서 일한다면 각 구성원들도 자신의 강점을 충분히 발휘할 기회를 제공해 줄 거라는 믿음이 생겼습니다. 그죠? 물론 국내 식품 시장의 경쟁이 치열합니다. 그렇다고 해서 도전을 멈추는 것은 기업의 기본 기업 멈추는 것은 기업으로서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끊임없는 도전을 성공으로 이끌기 위해서는 약간의 안전장치가 필요한데 그 장치는 곧 그 회사의 강점이 그 장치는 곧 그 장치의 강점과 직결되어 있습니다. 거의 에세이죠, 이 정도면. 식품 이외에도 NS홈쇼핑이 갖고 있는 여러 가지 강점 중 아직 드러나지 않은 가능성을 사전에 파악해 극대화 및 시켜 새로운 사업을 만드는, 새로운 사업을 시작하는데 보탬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쓰면 912자 정도의 나름대로 개소리인 것 같긴 한데 결론은 그거죠. 강점을 극대화시켜서 다양한 산업을 하겠다. 이 얘기예요. 오케이? 강점을 살려 이렇게 가면 될 것 같아요. 강점을 살려 다방면으로 이렇게 가면 950자 정도가 될 것 같아요. 강점을 살려 다방면으로 미래를 대비할 수 있는 회사. 저 역시도 강점을 살려서 프로젝트 동아리를 론칭했고 그 프로젝트 동아리에서 경험들을 했으니까 방송 여기까지 하겠고요. 궁금한 거 있으면 제 카톡 공지에 나와있죠. hori1017 문의 주시고 카페, 블로그, 브런치 제가 다 샘플 올려둘 테니 참고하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